박보영의 놀라운 1인 2역 연기가 일본에서도 큰 화제를 모으고 있는 미지의 서울. 방영 2화 만에 일본에서도 폭발적인 반응을 얻으며 섬세한 감정 표현과 따뜻한 휴먼 드라마로 일본 시청자들의 마음을 사로잡았습니다. 전형적인 K-드라마 클리셰를 벗어난 신선함이 호평을 받고 있으며 최종화 방영 후에도 따뜻하고 상냥한 휴먼 드라마라는 극찬이 이어지고 있습니다. 다음은 일본 반응 댓글입니다. 좀 더 사귀고 나서의 장면이 있었으면 좋았을 텐데 휴먼 드라마로서는 멋진 대사도 많았고 좋았어요. 사쿠라의 감상 평가. 여러 가지 사랑의 형태가 표현되어 있었다. 어려움과 장애에 부딪히면서 앞으로 나아가기 위해서는 누군가의 도움이 필요하다는 것을 배울 수 있는 이야기였다. 혼자 고민하지 말고 도움을 요청해도 된다는 것을 가르쳐 주었다. 멋진 스토리. 나사의 감상 평가. 마음에 확 와닿지는 않지만 멋진 드라마였다. 보영의 연기 구분이 좋았다. 진영, 당신이란 사람은 정말 현실적인 분위기를 내는군요. 늪으로 끌어들이는 타입이네요. 멋져요. 진영의 앞 요프의 감상 평가. 이렇게 마음에 와닿는 한국 드라마를 오랜만에 본 것 같다. 할머니나 호수 엄마의 말이 정말 좋았고 사람의 따뜻함이 은은하게 느껴지는 드라마였다. 호수가 너무 착해서 이런 결과를 초래했구나, 손해봤구나 싶었다. 내가 이 일의 감상 평가. 12화. 한국 드라마는 내용이 알차면 지루함 없이 한 번에 빠져든다. 보영의 연기력이나 진영, 조연 덕분에 시청할 수 있었다. 촬영도 1인 2역인데도 위화감이 없었다. 쌍둥이의 뒤바뀜을 박보영, 미겸화의 감상 평가. 정말 박보영이 두 명 있는 것 같았다. 출연료를 2배로 줘야 할 거예요. 웃음, 상대방의 입장이 되어 상대방을 이해한다. 각도를 바꾸면 상황이 변할 수도 있다. 사람에게 기대고 사람을 지탱해주고 모두가 각자의 어제는 끝났다 내일은 미지 오늘은 알 수 없다 눈 깜짝할 사이에 다 봤다. 호수는 너무 상냥한 남자라 넋을 잃었다. 치조의 감상평가. 좋았다. 쌍둥이 미지와 미래. 둘 다 정말 매력적이다. 재능 있는 변호사 호수도 좋다. 무엇보다 농장주. 보통 사람이 아니라고 생각했는데 배우들이 모여 스토리가 진행된다. 12화로 평소보다 조금 짧고 이키이트소의 감상 평가. 인생이 막막할 때 지금까지와는 다른 시선으로 나를 둘러싼 주변을 바라보면 좋든 나쁘든 새로운 발견이 있다고 느끼게 해주었다.
박보영 씨의 1인 2역 연기 구분이 정말 대단했다. 짱미의 감상 평가. 너무 좋았다. 누구나 어떤 식으로든 힘든 마음을 안고 살아간다. 1인 2역에다 서로 바뀌는데도 시청하는 쪽에서는 제대로 이해하며 볼 수 있다. 보영에게 박수를 보낸다. 두 사람이 동시에 비치는 장면도 어떻게 아어유아어유아어유의 감상 평가. 미래와 같은 상황이었던 나는 미지가 있어 주었다면 그때 어떻게 되었을까 하고 생각하게 되었다. 힘든 시간을 보내는 사람들에게 도움이 될 수도 있는 드라마. 하지만 지금 힘든 사람들은 보지 않는 편이 좋을지도 모른다. 자신, 엠사쿠라의 감상 평가. 박보영 미지 미래의 1인 2역 천재적이었다. 호수가 너무 다정한 남자다. 부드럽다. 아이아이의 감상 평가. 박보영 쌍둥이 역할로 1인 2역. 얼굴은 똑같지만 다른 사람이라니 대단해. 반짝반짝 호수 자라나는 하트 자라나는 하트 온화하고 정말 좋아하는 역할이었다. GOT7 진영밖에 몰랐는데 진영의 드라마도 여러가지 찾아봐야겠다. 눈 올랄로오의 감상 평가. 박보영과 진영 둘 다 너무 좋아서 감상. 정말 박보영의 연기력, 특히 우는 연기가 정말 잘하고 엄청 좋은 드라마였다. 정말 좋아합니다. 르질러프의 감상 평가. 5, 6화쯤 전개가 느려서 중간에 늘어지는 감이 있었지만 중간중간 스킵하면서도 어떻게든 완주. 성경구가 너무 좋은 캐릭터라 정말 좋아한다. 이런 친구 갖고 싶다. 눈을 질끈 감고 아, 얼마든지 같이 줄 서줄게. 스마일러 감상 평가. 연기 구분이 너무 대단해서 완전히 다른 사람으로 보였어요. 그리고 호수. 너무 멋져요. 란의 감상 평가. 처음에는 그렇게 빠져들지 못했지만 1인 2역의 박보영이 너무 대단했어요. 캐릭터별 대사가 정말 좋은 대사가 많고 특히 할머니의 말이 정말 따뜻해요. 후반으로 갈수록 미지랑 호수의 전개도 나와서 해너의 감상 평가. 상당히 잘 만든 한국 드라마예요. 추천합니다. 남들에게 비춰지는 자신과 진짜 자신과의 차이에 대해 신경 쓰지 않더라도 모두가 느끼는 것이 주제라서 많은 사람에게 공감될 것 같아요. 또한 박보영이 쌍둥이 역할을 요츠바노의 감상 평가. 이 드라마 보고 뜨개질 시작했어요. 웃음 뭉클한 장면이 있었던 것 같은데 OST가 그렇게 마음에 들지 않아서 그런지 잘 기억이 안 나네요. 아키라의 감상 평가. 다양한 사람들의 고뇌와 갈등이 현실적이었어요. 호수 엄마가 제일 좋고 몇 번이나 울었어요. 엉엉엉 배우분도 푸른 바다의 전설에서는 보스 같은 역할이었고 꽤 악역이 많았는데 이번에는 다정한 아들을 생각하는 엄마라서 연기폭이 대단해요. 반짝반짝 보영아. 아리텐의 감상 평가.
쌍둥이 미지와 미래의 연기 구분. 한 걸음 내딛는 용기. 마음의 나약함을 극복하는 것. 마음에 박히는 대사. 섬머에스 감상 평가. 정말 좋았어요. 미래와 미지의 연기 구분이 대단해요. 둘 다 다른 고민을 안고 있고 쌍둥이로서 협력하는 느낌. 모두가 서로 바뀌었다는 걸 눈치채지 못한 게 재미있었어요. 릴리의 감상 평가. 한국 드라마의 눈물샘 자극 포인트가 잔뜩 들어간 걸 잘하는 작가의 드라마였어요. 의도대로 모든 회차에서 울었어요. 이건 분명 올해 최고의 추천 드라마예요. 다정해지고 어리광 부리기 잘하고 유머 감각과 눈의 촉촉함까지 업그레이드 될 거예요. 노예 감상 평가. 어제는 끝났고 내일은 아직 멀었고 오늘은 미지이다. 서로 바뀌는 1인 2역을 완벽하게 해낸 박보영이 훌륭했어요. 또 마음에 드는 드라마가 생겼네요. 코로의 감상 평가. 좋았어요. 뭉클한 대사도 있고. 아무튼 보영의 2인 2역 연기가 훌륭했어요. 박수. 세리젤리의 감상 평가. 박보영의 연기 구분이 능숙해서 미래와 미지가 완전히 다른 사람처럼 보였다. 둘 다 다른 매력이 있었지만 미지가 보영다운 느낌이라 좋았다. 부모와 자식의 사랑 이야기이기도 해서 감동적인 장면도 많았다. 학생 모로이시의 감상 평가. 이 사람은 결국 진짜 쌍둥이인가 1인 2역인가 어느 쪽이야? 할 정도로 역할을 잘 소화해내서 정말 대단하다 싶었다. 이거 재밌으니 꼭 보세요. 앵지의 감상 평가. 정반대의 인생을 살면서 자신을 객관적으로 바라보는 것부터 시작해서 모든 사람의 고통과 고민이 부각되는 점이 좋았다. 작품 속에서 자신의 상황에 들어맞는 것이 하나쯤은 있을 것이라고 생각한다. 속박이나 마코테의 감상 평가. 너무 좋아. 할머니 나올 때마다 눈물. 진영아 결혼하자. 미녀모의 감상 평가. 진영을 좋아해 그것뿐이야. 딸기밭 사장님도 소꿉친구. 친한 남자애도 최고였고 좋은 남자들이 많았다. 꽤나 담담하게 진행되는 드라마였지만 재미있었다. 뭔가 부족한 느낌. 피칼의 감상 평가. 미지가 바뀌어서 미래의 회사에서 어떻게 행동할지 기대되었다. 미래도 딸기 하우스 일로 어떻게 자신을 찾아갈지 다음 이야기가 보고 싶어졌다. 호수는 지금까지 한국 드라마에서는 본 적 없는 타입. 하치하치 83의 감상 평가. 모든 화를 다 봤어요. 한국 드라마 1화의 길이도 신경 쓰이지 않고 계속해서 보고 싶게 만들어서 저에게는 좋은 작품입니다.
미지, 미래, 미지의 미래, 미래의 미지 주인공이 4명인 것 같았어요. 가장 놀랐던 점은 미래의 예매 감상 평가. 이 리뷰는 스포일러를 포함합니다. 나비스코의 감상 평가. 연기 구분이 너무 대단해서 완전히 다른 사람으로 보였어요. 그리고 호수. 너무 멋져요 란의 감상 평가. 처음에는 그렇게 빠져들지 못했지만 1인 2역의 박보영이 너무 대단했어요. 캐릭터별 대사가 정말 좋은 대사가 많고 특히 할머니의 말이 정말 따뜻해요. 후반으로 갈수록 미지랑 호수의 전개도 나와서 해너의 감상 평가. 처음부터 끝까지 논스톱으로 재미있었다. 1인 2역은 물론 사역을 연기한 것이 대단하다. 위화감이 너무 없다. 스토리도 탄탄했고 한 사람 한 사람의 심정을 잘 보여줘서 엄청 감정이입이 되었다. 울음. 코우의 감상 평가. 길어. 무의미하게 너무 길다. 보고 싶은 마음이 드는 것도 힘들 정도로 시간이 오래 걸렸다. 4.3점. 어디에?